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 The All New 코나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현대가 내놓은 2세대 코나예요. 컴팩트 SUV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면서 한 차례 변화를 일으켰던 모델이죠. 아반떼를 사려는 분들에게 그 가격에 SUV도 있어요 라고 다른 선택지를 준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시장의 변화를 일으켜온 한 차례 변화를 준 그 모델에서 한층 더 개선되고 좀 더 나아진 모습을 담고 돌아왔는데요. 과연 이 2세대 The All New 코나가 과연 어떤 매력을 품고 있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실 이 급의 차에 대해서 그렇게 기대가 높진 않습니다. 왜냐면 같은 가격대라고 한다면 세단 모델이 더 타기에 좋고 좀 더 고급스럽거나 좀 더 뛰어난 주행 질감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그렇게 생각해왔기 때문이죠. 근데 코나 2세대 모델을 만나보니까 확실히 구형에 비해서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디자인이 획기적으로 변했죠. 1세대 코나도 범상치 않은 디자인이었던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그 차 역시도 와, 이런 디자인으로 차를 만들 수 있다고? 그것도 현대가? 라는 생각을 갖게 했었는데 2세대 코나는 거기서 한층 더 혁신을 이뤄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이 수평형 테일 램프와 헤드램프, 데이라이트가 이어지면서 차체를 좀 더 넓고 그리고 강한 존재감이 들도록 만들어 줄 뿐만 아니라 상당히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시선이 머물게 하는 그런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전체적인 바디의 볼륨감이 예전에 캐릭터 라인을 어설프게 좀 그려내고 뭔가 좀 표현하고 싶은 게 어떤 건지 대충은 알겠는데 그게 완벽하게 나온 것 같지는 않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그런 시절의 디자인과는 질적으로 완전히 달라졌다는 확실한 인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전에 코나는 뭔가 하고 싶은 게 어떤 건지 대략적으로는 알겠는데 이게 잘 표현된 게 맞는 건가? 라는 약간의 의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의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와, 진짜 많이 발전했네. 동급의 수입차라고 부르는 타 브랜드와 경쟁하더라도 전혀 부족함 없는 구성을 보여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그 점에 있어서만큼은 진짜 빠르게 혁신과 변화를 갖고 오고 있다는 분명한 느낌을 받게 합니다. 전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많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특히나 이 전면부, 후면부뿐만 아니라 side view를 보고 있으면 이 차가 어떻게 그려졌는지, 어떤 디자인으로 어떤 방향성을 갖고 현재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지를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매력적인 side view를 갖고 있거든요. 캐릭터 라인 하나하나, 그리고 휠 디자인과의 조화, 또 전반적인 이 실루엣마저도 SUV라면 이 정도 느낌은 있어야지 하면서도 그래도 예뻐야 되는데 또 실용적이어야 하는데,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잘 결합해 놓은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이 차에 타서 주행을 하다 보면 그런 매력들을 느낄 수 있게 돼요. 제가 사실 이전 코나에 대해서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물론 이제 그 급의 차를 찾는 분들에게 적당한 선택지가 될 수 있고 다른 선택지보다 딱히 못한 점은 없다라고 표현을 해드렸을 텐데, 일단은 그때의 코나보다 차체 길이가 14.5cm가 더 길어졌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과 이 주행감을 결정짓는 휠베이스가 5cm 정도, 4에서 6cm 정도가 더 길어졌어요. 정확히는 제가 휠베이스 6cm 정도 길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차 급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의 코나는 아반떼급은 아니었어요. 가격은 아반떼급이었지만 사실상 엑센트 정도의 사이즈를 SUV로 만들면서 가격은 아반떼만큼 받는 차, 요 정도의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코나는 차체가 확실히 더 커졌기 때문에 이제는 온전하게 아반떼를 그대로 SUV로 만들어 놓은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가격도 그만큼 인상이 되긴 했지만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가격의 인상폭이 저는 이 차의 상품성 대비 그렇게 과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그만한 값어치를 하고 있다. 그 정도 값을 치를만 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도어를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실내 공간이 정말 넓어졌습니다. 예전의 코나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커졌어요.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이 센터 터널 부분을 온전하게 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듦으로써 좀 더 쾌적한 이미지를 갖게 되었죠. 바로 이 shift by wire 변속 레버를 칼럼식으로 변경한 덕분인데요. 이건 매우 칭찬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간은 2열 공간은 진짜 이제는 온전히 좀 패밀리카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미취학 아동 또는 초등학생 정도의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쓴다고 하더라도 크게 불편할 일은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한 성인이 탑승하더라도 단거리, 중단거리 정도의 이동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시트 reclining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 에어 벤트 있고 armrest 있고 열선 시트도 있고요. 정말 웬만한 것들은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성인이 4명 탑승하더라도 딱히 불편한 게 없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디자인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차체의 조작부를 두 가지 공간 정도로 딱 나눠 놓은 것 같아요. 하단부에는 물리 버튼을 좀 더 명확하게 잘 그려내서 약간은 투박해 보이지만 그래도 센스 있게 배치를 해두었고요. 그리고 이 상단에는 확실하게 디스플레이로 구분을 지어놨어요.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작할 수 있는 영역으로 만들어 놓고 또 클러스터부터 이 인포테인먼트까지를 완벽하게 하나처럼 보이도록 잘 이어놨습니다. 이러한 디자인 베젤 구성도 굉장히 센스 있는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구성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또 열선 통풍 시트, surround view 기능, 그리고 USB-C 타입의 충전 단자와 함께 이 데이터 연결 케이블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 그리고 변속 레버는 칼럼에 붙여서 shift by wire 타입으로 조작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아이오닉 5 또는 그랜저에서 썼던 것과 동일한 구성이에요. 또한 스티어링 휠에는 H 로고 대신에 모스 부호로 이렇게 점점점점 H를 표현하는 모스 부호를 새겨놓은 것도 또 새로운 현대차의 패밀리 룩 중 하나죠. 그리고 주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HDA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요. 차선 유지 보조도 당연히 지원하고 있어요. 꽤나 매끄럽게 앞차와의 거리 유지 및 차선 유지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있고요. 이외에도 ambient light도 꽤나 센스있게 적재적소에 잘 배치를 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썬루프는 파노라마는 아니지만 와이드 썬루프를 적용해 놨습니다. 전반적인 상품성 측면에서 봤을 때 딱히 뭔가 부족하거나 빠지는 구성은 없어요. 이 급의 차라면 이 정도면 뭘 더 바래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걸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는 보스 사운드 시스템을 쓰고 있죠. 보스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이런 기능적인 측면은 사실 요즘 차 웬만하면 다 많이 갖추고 있으니까 좀 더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차 UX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용자 경험이라고 부르는 user experience, UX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느낌이 분명하게 듭니다. 이런 클러스터에 나오는 UI도 물론 변경이 되었지만 구성이나 조작 방식도 약간씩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인포테인먼트의 변화는 꽤나 놀라운 수준이에요. 이거는 아마 경쟁사 자동차 브랜드를 참고했다기보다는 이 파트에 계시는 분들이 iOS와 안드로이드를 굉장히 많이 연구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마트폰에서 쓰던 그런 느낌을 차 안에 잘 구현해냈어요. 덕분에 뭐 MZ세대에게는 너무나 쓰기 편할 것 같고요. 또 그 이상의 다른 연령층에서도 어느 정도 초반에만 조금 적응을 한다면 굉장히 자유도 높고 편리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포테인먼트의 변화는 상당히 반갑게 느껴지는 부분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이유는 이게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아마 OTA를 통해서 계속 버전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마치 우리가 스마트폰의 OS가 계속 업그레이드 되듯이 자동차에서도 이제는 인포테인먼트가 계속 OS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형태로 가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걸어보면서 그게 가능할 것 같아 보였기 때문에 칭찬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오토도 이제는 와이드로 지원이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화면이 이렇게 한 9인치 정도로 잘라져서 3:2 정도의 화면 비율로 나왔었는데 이제는 온전하게 와이드 스크린에 풀 사이즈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MZ세대에게는 너무나 반가운 요소 중 하나죠. 그리고 주행 모드에 따라서 클러스터는 구성이 조금 바뀌긴 하는데요. 에코 모드는 뭐 그럴 수 있고, 노멀 모드는 노란색 포인트를 어떤 이유에서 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코나에는 잘 어울리는데 그랜저에도 이렇게 쓰고 있더라고요. 그랜저급의 차는 그래도 어느 정도 무게감 있는 그런 컬러가 적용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렇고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checker flag 같은 느낌으로 빨간색과 흰색을 잘 배합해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속도 표시 방식 같은 경우에는 설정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클래식 방식과 심플로 두 가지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간결하게 숫자로만 보여주는 타입을 선택했습니다. 아날로그 타입, 클래식 타입은 바늘이 너무 복잡하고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 그거는 오히려 좀 내가 지금 몇 킬로로 달리고 있지라고 속도를 명확하게 확인해야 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졌거든요. 이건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무조건 그냥 디지털 방식인 숫자로만 표시되는 걸로 설정을 해놓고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구성에 대해서는 딱히 흠잡을 게 없어요. 너무 좋아졌어요. 뭐 굳이 흠잡는다면 이 방음 성능 정도? 제가 방음에 있어서는 좀 아쉬움을 드러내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차급이 뭐 중형 이상급이 아니기 때문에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것만 제외한다면 정말 만족스럽게 탔고, 이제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요? 스포츠 모드로 차를 좀 몰아붙이면서도 달려봤어요. 이제 주행 성능에 대해서도 좀 말해볼까요? 제가 타고 있는 시승차는 코나 1.6 터보 가솔린 2륜 구동 모델입니다. 4기통 1600cc급 가솔린 터보 엔진을 쓰고 있고요. 최고 출력이 198마력, 최대 토크는 27kg포스미터를 내고 있죠. 엔진의 출력과 수치는 예전과 동일합니다. 오히려 조금 줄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정확히는 이 엔진이 204마력까지도 냈었으니까요. 근데 변속기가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7단 DCT를 쓰고 있었죠. 근데 지금은 8단의 토크 컨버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더 좋아진 거냐? 단순히 단수 하나가 더 는 게 좋은 거냐? 그건 아니고요. 자동 변속기가 됐어요. 온전한 자동 변속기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듀얼 클러치 방식의 수동 기반의 자동 변속기였기 때문에 마찰 방식을 이용했어요. 건식 클러치라서. 때문에 이 소모품처럼 플라이휠이나 관련 부품들을 교체하면서 탔어야 됐었는데 이제는 10만 킬로, 20만 킬로, 30만 킬로까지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쭉 타시면 됩니다. 토크 컨버터 방식의 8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확실히 내구성이 좋아졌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행하기에 훨씬 더 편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언덕길에서 살짝 밀림이 있다거나 또는 이 정차 후 재출발 시에 어느 정도의 약간의 굼뜬 현상이 있었어요. 이 클러치가 완전히 위트되는 과정에 있어서 약간의 지연과 함께 차체가 그 사이에 뒤로 밀린다거나 이런 현상들이 좀 있고, 또 시내 주행 많이 하다 보면 클러치 타는 냄새라 그래서 굉장히 가열돼서 불에 달궈진 것 같은 느낌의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완전히 해소가 됐습니다. 더 이상은 DCT를 쓰지 않고 이 8단 토크 컨버터를 쓰기로 했는데요. 이 부분은 저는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예전부터 저는 일반적인 오너에게는 DCT가 맞지 않는다, 스포티한 주행을 좋아하고 또 그런 주행을 즐기는 차에만 DCT를 쓰는 게 맞지, 이런 일상용 자동차에, 그리고 DCT가 뭔지 잘 모르는 분들한테 굳이 그런 변속기를 경험시켜줄 필요는 없다, 오히려 더 불편만 가중될 거다 라고 말씀드려 왔었는데 이제는 그 부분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죠. 때문에 엔진의 출력을 온전히 잘 받아주고 있으면서도 연료 효율이나 주행감 측면에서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졌어요. 제로백이 한 7초 정도 나오거든요. 딱히 가속력이 둔화되거나 어떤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연비도 괜찮아졌고 또 변속 충격도 없어졌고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건 이 차를 오랫동안 타더라도 수리비가 크게 들어갈 일이 없다라는 거죠. 내구성 측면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변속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엔진의 반응성도 상당히 좋아요. 제로백 7초대의 자동차, 근데 SUV? 폭발적인 가속력을 어느 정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코나 1.6을 타고 다니면서 힘이 부족하다거나 뭔가 차가 안 나간다는 느낌을 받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만큼 잘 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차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엔진의 반응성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response가 좋은 엔진이기 때문에 딱히 흠잡을 곳이 없어요. 변속기는 제가 앞서 칭찬을 계속했던 것처럼 전혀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매뉴얼 모드에서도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변속이 지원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고, 또 고속주행, 또 시내주행 여러가지 도로 여건에서 제 역할을 잘 해내고 있어요. 부드러운 변속감과 함께 꾸준하게 좋은 연비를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에 엔진의 출력을 온전하게 잘 받아낸다는 거, 이런 것들로 이 차의 변속기는 이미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구형에 비해서 완벽하게 좋아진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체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2륜 구동 모델이에요. 전륜 모델이기 때문에 후륜에 torsion beam 서스펜션이 적용이 됩니다. 앞에는 맥퍼슨 스트럿을 쓰고 후륜에는 torsion beam을 쓰고 있는데, 요걸 4륜으로 선택하시면 multi-link 서스가 들어가요. 근데 무조건 multi-link가 좋냐? 이건 또 아니거든요.
제가 이륜구동 모델의 torsion beam sus를 타면서 느낀 건 일단은 주행 성능 측면에서는 전혀 아쉬움은 없어요. 막 아무리 잡아돌리고 winding 코스를 가서 정말 거칠게 몰아붙여봐도 아쉬움을 느낄 만한 포인트는 전혀 없었습니다. 일단은 내가 좀 달리는 걸 좋아해, 그래서 난 multi-link 선택해야겠어 라고 하신다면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저는 가족과 함께 탈 거라서요, 뒤에 아이가 탈 거라서요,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사륜구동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지금 이 후륜의 torsion beam sus가 주행 성능을 위해서 좀 단단하게 조여놨다는 느낌이 듭니다. 후륜이 좀 하드한 편이에요. 확실히 앞바퀴보다는 뒷바퀴가 좀 더 단단하게 노면을 받아 쳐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앞바퀴는 노면을 잘 융합하면서 이렇게 최대한 좀 붙잡아가면서 달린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1열의 승차감은 꽤나 좋습니다. 노면의 traction 확보를 하면서도 승차감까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꽤나 말랑말랑한 편이고, 고속주행을 하고 있을 때에는 오, 차 승차감 좋은데? 라고 느낄 정도예요. 다만 이제 시내에서 저속주행을 하고 있을 때에는 어느 정도 좀 통통 튀는 것과 이 방음 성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승차감이 안 좋다라고 착각하실 수는 있지만, 장거리 주행을 해보시면 1열에서는 승차감 굉장히 좋다고 느낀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2열에서는 뒷바퀴가 좀 통통 튀기 때문에 뒤에 사람을 많이 태울 거라고 하신다면 그런 점에서 4륜을 선택하시는 건 저는 오케이, 그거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륜구동만 선택하더라도 나 혼자 또는 둘이 타고 다닌다고 한다면 아쉬움을 느낄 포인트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굳이 뭐하러 4륜을 사세요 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을 정도로 일단은 바퀴의 하체가 잘 조율되어 있고 일부 뒷좌석 승차감을 포기하면서까지도 차체의 퍼포먼스를 잘 살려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거칠게 몰아붙일 때에도 코너를 잘 파고들어요. 이게 의외로 주행 성능이 꽤 괜찮습니다. 이건 좀 놀라운 포인트인데, 하체의 구성이 이렇게 괜찮을 리가 없는데 라고 느끼면서도 뭐 이런 코너를 다 돌아나가네 라고 흠칫 놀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칭찬을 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차급을 고려했을 때 SUV 치고 꽤나 스포티하게 탈 수 있다는 건지, 그렇다고 해서 막 미친듯이 몰아붙였을 때 이 차가 다 받아낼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각하시면 안 되고 어디까지나 안전하게 운전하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차를 타고 450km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누적된 평균 연비는 리터당 12.4km입니다. 30% 정도는 시내 주행이었고요. 나머지 70%는 국도 주행을 했어요. 그렇게 타고 다녔는데 연비가 요 정도 나온다는 거, SUV고 제로백 7초대에 가솔린 터보 엔진에 단 차인데 요 정도 나온다는 거는 꽤나 고무적인 일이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연비도. 휠 타이어 세팅도 나쁘지 않아요. 휠 타이어 디자인은 일단 최고죠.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의 디자인과 전반적으로 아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넥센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넥센과는 약간 다른 의미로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꽤나 괜찮네요. 이 차와의 밸런스도 아주 좋고 전체적으로 타이어의 퍼포먼스가 꽤나 만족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칭찬만 늘어놓았어요. 뭐 너는 차가 칭찬할 거밖에 없냐? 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단점들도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째, 방음 성능에 대해서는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급의 어떤 차든 차가 정숙한 차는 없습니다. 절대로 조용한 차는 없을 거예요. 방음에 있어서는 뭐 기대하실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통통통통 튀는 소리, 하부에서 들려오는 소음, 그리고 이 창문 윈드 노이즈 같은 것들 다 웬만큼씩 들어오고요. 그냥 딱 요 정도 급의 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부분 좀 아쉽고, 그리고 내장재의 고급스러움 전혀 없습니다. 다 뭐 플라스틱이고 좀 세련되게 디자인을 잘했다는 거지 소재를 고급스럽게 썼다는 말은 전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거 어디에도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이거 다 온통 플라스틱이에요. 다만 짜임새 있게 잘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타고 다니는 데 있어서 딱히 불편함이나 아쉬움은 없다라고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점 두 가지 말씀드렸죠. 세 번째 단점이라 없습니다. 저는 없어요. 가격 이야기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차가 지금 풀옵션 기준으로 3천 초반대에 끊거든요. 이 정도 상품성과 이 정도 주행 성능, 그리고 디자인, 또 최신에 대한 이런 디지털적인 하이테크 요소들, 이런 걸 다 누릴 수 있는데 3천만 원 초반대, 심지어 이 옵션을 약간 좀 타협하다 보면 분명히 2천 후반에서 거의 3천에 플랫하게 맞출 수 있을 거거든요. 이 정도 급의 차를 원한다면 그 정도 가치는 지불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비싸다 뭐 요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 코나가 그랬다면 저는 비싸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의 코나는 이 정도의 구성을 갖고 있다면 저는 그만한 가격을 받을 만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 좀 더 저렴하게 타고 싶다면 아반떼 타시면 됩니다. 아반떼가 딱 요 정도 실내 공간과 이 정도의 주행 감성, 그리고 이 정도의 편의사양을 다 갖추고 있으면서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차예요. 다만 세단이라는 거, 요즘 사람들이 좀 더 선호하는 SUV가 아니라는 게 유일한 아쉬움인데, 그래도 가격 세이브할 수 있으면 그걸 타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이 차의 가격에 대해서 불만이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세단을 보시는 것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저는 코나 타셔도 충분한 것 같아요. 코나에 그 정도 값을 주고 사는 게 맞나요? 라고 하셨을 때 몇백만 원 더 보태서 투싼을 사거나 뭐 이 정도 가격대에 소나타를 사는 거에 동의하지 않는 분이라면 코나 사셔야죠. 좋습니다. 잘 만들어진 차예요. 그리고 잘 탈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그 정도 가치를 지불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